Bonjour. 안녕하세요. KOREACONTENTSWEEK 홍보대사 소미입니다. 이번 코리아 콘텐츠 위크 개최를 축하하기 위해 한국의 소리에 푹 빠져있는 아주 특별한 분을 자리로 모셔봤는데요. 나와주세요.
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. 안녕하세요. 저는 프랑스에서 온 마플라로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오, 이렇게 만나뵙게 되어서 정말 영광이에요.
저는 영광입니다. 반갑습니다.
판소리를 배운 지 얼마나 되셨어요?
저는 2017년에 판소리 공부하려고 한국에 왔어요.
갑작스럽게 타국에서 지내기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판소리를 배우겠다고 결심을 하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?
네, 제가 우연히 민혜성 선생님 판소리 공연 보고 이해 못했지만 기분이 너무 좋아서 판소리 공부하면 좋다고 이렇게 생각했어요.
너무 신선한데요? 그럼 한 소절 배워볼 수 있을까요?
네. 그럼 사랑가 해볼까요?
네.
<laughs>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.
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.
오, 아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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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뚜아무 나무.
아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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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또 오또아 몰라무.
또아무. <laughs>
저는 이제 좀 어려운 것 같아요. 그래서 시범을 한번 보여주세요.
네, 해볼게요.
네.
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. 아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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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또아무 나무. 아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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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또아무 나무. 아, 아위 무나무 아무아.
불어로 불러도 전혀 위화감이 없는 것 같아요. 에펠탑을 보면서 들어도 충분히 낭만 있을 것 같은데요?
네, 파리에서 듣는 한국의 판소리 멋있을 것 같아요.
여기 흰 배경에 샹드마르스 공원이랑 에펠탑이 있다고 생각하고 한번 불러볼까요?
네, 피디님 합성 부탁해요.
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.
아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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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oi mon amour. Amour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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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'est toi mon amour.
이 내 사랑이로다.
Ah oui mon amour, amour.
아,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